안녕하세요. 동형암호 기반 도립진자의 네트워크 제어의 최종 발표를 발표할 발표자 이상원입니다. 발표 순서는 프로젝트 개요, 내용, 결과 순으로 발표드린 후에 시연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의 배경으로는 네트워크 제어 시스템이 확대됨에 따라 사이버 공격의 위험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 방안 중 하나로 동형암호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이는 아직 연산 속도, 연산 횟수에 대하여 제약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동형암호를 제어 시스템에 활용하기 위한 많은 연구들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저희는 카트형 도립진자 기구를 직접 제작하고 네트워크 제어를 위한 통신 환경을 구축하여 원격 제어기가 시스템의 정보와 입출력 데이터를 모두 암호화한 채 연산하여 도립진자를 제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동형암호란 암호화된 데이터를 복호화하지 않고도 연산을 수행할 수 있는 암호 체계를 말합니다. 평문에서의 연산 결과가 암호문에서 연산한 후 복호한 결과와 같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형암호의 구조는 숨기고자 하는 메시지에 난수와 약간의 에러를 의도적으로 추가하여 암호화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구조는 재귀적인 연산에 따라 에러가 점점 누적하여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암호문은 일반적으로 매우 큰 정수값을 가지기 때문에 데이터의 크기 또한 매우 증가하여 이는 네트워크 제어 시스템에서의 연산량 및 통신 부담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전체 시스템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플랜트에서 센서가 측정한 출력을 암호화한 후 네트워크를 통하여 전송합니다. 이때 미리 저장해둔 클라우드에 암호화된 제어기는 암호화된 출력 데이터를 받아 복호화 없이 제어 연산을 수행한 후 다시 플랜트에게 전송합니다. 이제 플랜트는 받은 암호화된 제어 입력값을 복호화하여 모터를 통해 도립진자를 제어합니다. 이때 저희가 설계한 제어기는 플랜트의 출력을 연산에 사용하기 때문에 제어 입력 UT와 플랜트의 출력 YT 사이에 시간 지연이 존재하는 시스템이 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 문제를 고려하여 전체 루프의 샘플링 시간은 30ms로 설정하였으며, 이때 시간 지연은 25ms로 설정하였습니다. 저희 조에서 제작한 도립진자 전체 기구는 위와 같습니다. 먼저 각도 센서는 절대 각도를 측정하며 해상도는 10비트에 해당합니다. 이때 이 센서는 노이즈에 취약한 센서이므로 저역 통과 필터를 적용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엔코더 모터를 통해 도립진자를 구동하며 위치 또한 측정하고 있습니다. 기구 구조에 있어서 모터 토크 힘을 골고루 분배하기 위해 체인을 사용하였으며, 뜨는 힘을 막기 위해 보조 바퀴도 하나 적용하였습니다. 이때 저희는 모터 전압을 일정하게 공급하기 위해 power supply를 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두이노를 통해 센서 측정과 모터 구동을 하고 있으며, 라즈베리 파이를 통해 암복호화 및 통신 과정을 플랜트가 수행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저희는 암복호화에 있어서 격자 기반 동형암호를 사용하며 이 암호 체계는 다음과 같은 파라미터가 존재합니다. large N은 비밀키의 길이이며 Q는 암호문의 공간의 크기입니다. 마지막으로 R과 S는 실수 위의 제어기를 정수로 변환하기 위한 양자화 파라미터입니다. 이때 위 파라미터에 따라 보안 수준이 결정됩니다. 일반적으로 높은 보안 수준은 큰 길이의 비밀키를 요구하며 이에 비례하여 암호문의 데이터 크기 또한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보안 수준과 암호문 통신 및 연산에 대하여 trade-off가 존재하며 저희는 128비트 보안 수준을 만족하는 파라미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때 128비트 보안 수준이란 현재의 슈퍼컴퓨터로도 풀기 위해 100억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리며 미래 양자 컴퓨터로도 실용적인 시간 내에 풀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플랜트는 오프라인에서 비밀키를 준비하며 클라우드에 저장할 제어기와 초기값 등을 암호화하여 저장합니다. 이제 실시간 제어를 하는 온라인에서는 센서 측정을 하여 암호화 후 TCP 통신을 통해 보내고 다시 TCP 통신을 통해 암호문 제어 입력을 받으면 이를 복호화하여 모터 입력을 통해 제어를 수행합니다. 이때 TCP 통신을 보낼 때부터 다시 받을 때까지 시간 지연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희는 본 프로젝트에서 다중출력 단일 입력 시스템인 도립진자에 대하여 병렬 방식의 PID 제어기를 설계하였습니다. 이때 출력 두 개는 진자의 각도와 카트의 위치이며 제어 입력 값은 PWM 값을 사용하였습니다. 저희는 보안 수준을 만족하기 위해 암호문의 크기가 커졌기 때문에 그에 따라 통신 시간 및 연산 시간이 크게 증가하게 되어 시간 지연이 발생하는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이는 실시간 제어에 큰 어려움을 발생시켰습니다. 저희는 이런 시간 지연을 반영하여 PID gain을 설계하였고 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구한 PID 제어기를 행렬 형태로 바꾸어 암호화를 수행하였습니다. 제어기도 플랜트와 비슷하게 오프라인에서는 동일한 파라미터를 설정한 후 저장된 암호화된 제어기 행렬을 준비하며 연산에 필요한 연산키 또한 준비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제어기는 비밀키를 갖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실시간 제어를 하는 온라인에서는 매 타임 스텝마다 암호화된 출력 데이터를 받아 제어 연산을 수행한 후 다시 플랜트에게 전송합니다. 기존 데이터의 크기는 실수 데이터로서 4바이트 정도의 크기이지만 보안 수준에 맞는 암호화를 수행하였을 경우 64kB로 약 16,000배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는 무선 통신 시간에 약 7ms가 걸리게 되며 데스크탑 PC가 제어 연산을 수행할 때 약 8ms가 걸립니다. 따라서 전체 시간 지연은 20ms 이내가 되며 저희는 약간의 여유를 더 두기 위하여 시간 지연을 25ms로 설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의 결과입니다. 첫 번째 그림은 실험에 대하여 얻어낸 플랜트의 출력입니다. 반복 횟수 1000회인 약 30초 동안 도립진자의 균형을 제어하는 것에 성공하였으나 진동이 발생하였고 정상상태의 오차가 존재하였습니다. 이는 샘플링 시간이 30ms로 작지 않은 크기이며 시간 지연 동안 존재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안정도 여유가 부족하여 발생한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진자가 수직한 위치에서의 각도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었기 때문에 초기 값에 대한 오차로 정상상태 오차가 존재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본 실험에서의 출력 결과를 암호화하지 않은 제어기에 대하여 시뮬레이션한 결과와 실험상에서 제어 입력 결과를 비교하였을 경우 그 값이 거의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을 그림 두 번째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암호화한 제어기는 상태 변수 암호문에 대하여 재귀적인 연산을 수행하면서 복호화 시 발생하는 작은 에러를 fail-off 안전성으로 통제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암호화된 제어기에서 측정한 시간과 암호문의 일부를 얻어낸 결과입니다. 시간 확인 값은 10번의 루프 수행 후 평균을 출력하였으며 암호문 데이터의 크기와 그 값의 일부를 출력하였습니다. 이때 데이터 값이 난수 데이터로 나타나며 실시간 연산이 시간 안에 잘 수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위의 결과로 128비트 보안 수준을 만족하는 파라미터로 실시간 제어가 가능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조는 위와 같은 진행 과정으로 1학기, 2학기에 걸쳐 프로젝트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동형 암호를 이용한 도립진자의 네트워크 제어 시연 영상입니다. 먼저 제어 대상인 도립진자 시스템은 화면과 같습니다. 저희는 일정한 모터 전압을 공급하기 위해 SMPS를 사용하고 있으며 라즈베리 파이 또한 전원 어댑터를 사용했습니다. 보이는 화면은 원격 제어기의 화면입니다. 저희는 TCP 무선 통신 환경을 구축하였지만 전시 환경에서는 무선 네트워크 사용에 제한이 있는 점이 있어 유선으로 통신을 수행하였고, 이때 원격 제어기의 암호문 연산은 데스크탑 PC가 아닌 보이는 노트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저희는 전체 루프 시간 30ms에 대하여 1000번의 반복 횟수만큼 제어를 수행하였습니다. 진동이 존재하지만 도립진자의 제어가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원격 제어기는 보이는 화면과 같이 암호화된 데이터의 실시간 연산이 잘 수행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암호문 데이터의 일부가 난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방금 수행한 실험에 대하여 결과를 출력하였을 경우 다음과 같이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플랜트의 출력은 진동이 존재하지만 균형 제어가 되는 모습입니다. 이때 제어 입력값은 화면과 같으며 암호화하지 않은 제어기와 암호화된 제어기가 연산하는 결과가 거의 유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차이를 조사한 결과를 보면 그 결과가 1 이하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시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